오늘 주변 옆에 있는 교우들에게 말 많이 하면 안 좋으니까 손을 흔들면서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답답해도 마스크 쓰시고 예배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다른 분들도 다 둘러보시면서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오늘 부활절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절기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 말에는 우리의 주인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고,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고, 때때로 우리가 잘못을 저지르거나 실수할 때 공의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이 전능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기를 명령하셨습니다. 좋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명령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명령에 순종할 때 축복의 기회가 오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우리보다 우리의 인생을 더 잘 생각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께서 야, 강 목사야, 절기를 성경적으로 지키거라 명령하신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고 축복의 기회가 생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네요, 아멘이요 이렇게 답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잘 이해가 되지 않고 때로는 잘 납득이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보면, 지나고 보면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절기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너는 유월절을 지키라. 구원의 감격으로 오늘 우리가 부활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너는 맥추절을 지키라. 맥추절은 성령 강림주일이기도 한데, 이 지난 6개월 돌보셨던 하나님, 또 오는 6개월 돌보신 하나님 앞에 맥추절을 지키고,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드리듯이 알곡된 성도들이 이후에 천국에 들어가 천국 창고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그날을 소망하면서 추수감사절을 지키라 명령하셨습니다. 어떻게 절기를 지키냐? 내 앞에 보일지니라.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라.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보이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너만 구원받고 너만 성령 인도받고 너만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일가 친척 부모 형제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복음을 전해서 함께 즐거워하는 전도의 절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이 절기에 하나님 앞에 나와 감사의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빈손으로 내 앞에 보이지 말지니라. 자원하는 심을 헤아려서 복을 받은 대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라. 그렇게 성경적으로 절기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내쫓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지경을 넓혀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아무도 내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도록 너의 가정과 너의 교회와 너의 나라와 민족을 너의 모든 것을 지켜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절기를 성경적으로 지켜서 복을 받은 목사가 바로 저이고, 절기를 성경적으로 지켜서 복을 받은 우리 장로님들, 우리 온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로 절기를 지켜서 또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렸는데 그 예물은 교회의 재정으로 쌓여서 그 재정을 가지고 우리가 예배하는데, 또 우리의 다음 세대를 살리고 세우는데, 생명 살리고 세우는데, 또 저 외국에서 선교하는, 국내에서 농어촌에서 선교하는 목사님들을 위하여서도 쓰여지고, 또 우리가 함께 교제하는데 예물이 쓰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절기 1년에 3번의 절기를 우리는 지키는데, 이 절기를 성경적으로 지켜서 감사로 살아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나리시는 준비된 축복을 누려봅시다. 이후로도 계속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절기를 성경적으로 지키고 명령에 순종하고 그 명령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아, 하나님이 어떻게 내게 절기를 지켰더니 복을 주셨구나. 아, 나는 복을 사모하는데요. 복을 사모하시는 분들은 절기를 성경적으로 지키는 결단을 세우는 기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풍요하고 이 땅에서도 지혜롭게 살기 원하시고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이 땅에서도 복을 누리시기를 원하시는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내가 어떤 한 분야에, 건강에 혹은 물질에 혹은 지혜에 어떤 한 분야의 복이 부족하다고 생각한다면 다시금 절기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의 부족한 부분을 성경적으로 절기를 지킴으로 채워가시고 축복의 지경이 넓어지는 그런 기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에겐 충격과 공포였습니다. 이전에는 예수님이 계시니까 어려운 일을 당하면 예수님 부르면 해결해 주셨습니다. 풍랑이는 바닷가에서 주님을 찾으니까, 주님을 깨우니까 잠잠케 해주셨습니다. 헐벗고 굶주리고 배가 고플 때 그 광야에서 주님, 우리가 배가 고픕니다. 너에게 있는 걸 내게 주라. 오병이어의 역사로 먹여주시고 입혀주셨던 주님입니다. 귀신 들린 자가 와서 도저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할 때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이 오셔서 그 귀신을 쫓아내주시고 병든 자가 왔을 때 주님께서 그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주님이 계시면 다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바로 그 주님이 죽으신 겁니다. 주님의 죽음은 제자들과 따르는 무리에게는 충격과 공포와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문들을 닫고 숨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두려움으로 주님을 잃은 상실감과 허전함으로 모여있는 이 제자들, 낭망하고 절망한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부활절을 맞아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불안함이 있고 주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확실한 증거입니다. 저는 오늘 세 가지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무엇에 확실한 증거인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부활은 확실한 증거인데 부활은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확실한 증거이고, 이 부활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예수를 구주로 믿을 만한 증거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1절에 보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예수가 우리의 구주이심을 믿을 수 있는 확실한 증거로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사람이 예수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제자들에게 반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반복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이게 무슨 말씀일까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야 그들이 예수님이 육신의 죽임을 당하고 3일 만에 부활한다는 이 말씀이셨구나. 예수님이 반복하여 내가 죽임을 당하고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과연 그 말씀대로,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대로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시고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깨고 부활하셔서 지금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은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증거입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고 믿음의 대상이 있지만 부활의 종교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여인들에게, 오병의 형제들에게 직접 보이시고 도마가 없을 때 나타나셔서 오늘 본문에 옆구리와 손을 보여주신, 못 박힌 자국을 보여주시고, 도마가 있을 때 나는 믿지 못하겠다 했던 도마가 있을 때 주님이 나타나셔서 내 손가락을 이 못자국에 옆구리에 넣어보라고 말씀하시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거짓이 아니고 사실임을 확실히 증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명백한 증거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봐라, 예수가 부활하지 않았느냐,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로 예수님의 부활을 일으키셨던 겁니다. 두 번째, 부활은 오늘 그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성도들이 평강을 누리게 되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려워서 문을 닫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따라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려운 제자들을 찾아와서 하신 첫 마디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움과 평강은 정반대의 성질입니다. 왜 두렵습니까? 평강하지 못하니까. 평강이 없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 두려움에 충격과 공포에 빠진 제자들에게 주님이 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이 시간에 부활절 예배드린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다 같이 한번 더 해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본인의 이름을 넣어서 홍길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의 음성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 주님이 주십니다. 얼마나 이 평강이 중요한지 예수님이 본문에 보면 19절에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21절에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26절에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나타날 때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첫 마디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로 온 세계가 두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데 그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부활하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의 평강을 마음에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평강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제자들에게는 믿고 따랐던 예수님, 그 예수님이 죽음으로 단절되었는데 지금 다시 살아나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그 가운데 있는 것 자체가 평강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 자체가 평강인 거예요. 어느 날은 어머니가, 돌아가신 어머니가 너무 보고 싶어서 어머니 꿈에라도 좀 나타나 주세요. 어머니 그 음성을 한번 들려주세요. 그럴 때가 있잖아요. 엄마가 보고 싶고 그리울 때 마치 가면 나타날 것 같지만 희미하고 더 희미한 그 어머니의 음성이 듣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돌아가셨던 예수님, 십자가에서 분명히 물과 피를 다 흘리고 장사 지냄 받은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그들 가운데 계신 것 자체가 평안이고 두려움과 충격이, 공포가 떠나가고 그들의 인생에 평강이 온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환경에서 생각해보면 부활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계십니까? 부활의 예수님이 계신 것이 평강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그것이 최고의 평강입니다. 왜요? 부활하신 예수님 깨우기만 하면 되고, 부활하신 예수님 의지하기만 하면 되고, 부활하신 예수님 붙잡기만 하면 마음의 평강, 우리 주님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충격과 공포에 사로잡혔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받고 마음이 담대해졌습니다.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평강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평강으로 나아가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죽음의 공포에 쌓여있는 시대를 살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 육신은 점점 쇠하여지고 우리 육신은 언젠가는 병들고 죽을 것이지만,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도 부활의 두 번째, 세 번째 열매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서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주님이 부활의 첫 번째 열매가 되었으니까 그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예수 나무에서 예수님의 열매, 부활의 열매가 첫 번째 열렸으니까 그 예수님의 나무에 접붙임 바 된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이 맺은 부활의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로 우리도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이 연약해서 충격과 공포도 있고 두려움도 있지만 그럴수록 더 부활은 우리의 소망이고 그럴수록 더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로 일어날 것을 소망하며 마음의 평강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부활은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성도들이 사명자로 살게 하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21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누가 보내셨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이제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누구를 보내고 있습니까? 제자들을 보내고 계시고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을 보내고 계십니다. 세상으로, 가정으로, 직장과 사업장과 삶의 현장으로 사명자로 보내시는 거예요. 예수, 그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 성자 예수님을 많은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려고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목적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고 치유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복음으로 돌아왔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에게 그 사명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너희가 가서 세상에 빛이 되고 세상의 소금이 되라고 오늘 강 목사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장로님과 우리 성도님들을 삶의 현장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세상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명자로 주님의 심부름을 가지고 가정을 살아내십시오. 주님의 사명 가지고 교회 생활을 하시고 주님의 사명 가지고 직장 생활도 하시고 삶의 현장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사명을 주셔서 우리를 보내신 것입니다. 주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셔요. 22절에 보니까 성령을 받으라. 그냥 가서 파송되어 사명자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을 받고 사명의 자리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는 것도 예배할 때 성령이 임하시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고 다시 세상으로, 다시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성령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가서 사명을 감당하거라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가 다락방에서 성령이 오실 때까지 오로지 기도에 힘써서 한 사람 한 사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성령 충만 받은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이 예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 되니까 가는 곳마다 역사가 일어나고, 가는 곳마다 죄인이 돌아오고, 가는 곳마다 질병이 떠나가고, 가는 아멘 좀 해주세요. <laughs> 가는 곳마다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한국교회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지만 이 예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 저와 여러분이 된다면 여전히 예수 믿지 않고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많은 사람들, 영적으로 헐벗고 굶주린 예수 없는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새로운 부흥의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이렇게 확실한 증거 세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첫째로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확실한 증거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두 번째, 부활은 성도들이 주님의 평강, 영원한 평강을 누리는 확실한 증거로 주셨습니다. 부활은 성도들이 사명자로 살아가게 하는 확실한 증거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번 부활절기를 지내면서 오늘 하루와 우리의 남은 생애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평강을 누리고 그분 명령하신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되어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삶의 현장에서 나는 주님의 사명자다, 사명의식으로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되는 귀한 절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순서지 부활은 확실한 증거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 메시지를 정리한 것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절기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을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항상 축복의 기회가 열립니다. 절기를 성경적으로 지키는 자에게 이방 나라들을 쫓아내고 지경을 넓히시고 아무도 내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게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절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제자들과 따르는 무리에게는 커다란 충격과 두려움이었습니다. 본문에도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습니다. 두려움으로 모여있는 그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부활은 확실한 증거입니다. 첫째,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확실한 증거입니다. 사도행전 17장 31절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반복 말씀하셨습니다. 말씀대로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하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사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확실한 증거이자 모든 사람들에게 믿을 만한 증거로 주셨습니다. 둘째로, 부활은 성도들이 평강을 누리게 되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려워하며 문을 닫고 숨어있는 제자들을 찾아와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은 19절, 21절, 26절에 세 번씩 반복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지금 중요한 것이 평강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으로 제자들과 따르는 무리들은 충격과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셔서 참된 평강을 주고 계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함께 계시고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 자체가 제자들에게는 평강입니다. 충격과 공포에 사로잡힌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참 평강을 누렸습니다. 세 번째, 부활은 성도들이 사명자로 살게 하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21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왜 보내셨습니까? 예수 이름의 의미처럼 많은 사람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목적으로 보내셨습니다. 3년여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던 예수님이 이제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그 사명을 주어 보내시는 것입니다. 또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 예수님과 복음을 전하여 생명을 살리고 세우는 사명자로 살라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오로지 기도에 힘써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부활은 확실한 증거입니다. 자, 이걸 또 한 번 요약한 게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온라인 예배 드리는 분들도 화면을 한번 보시면서 화면의 말씀을 함께 본문의 핵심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핵심, 부활은 확실한 증거입니다. 1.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입니다. 둘, 성도들이 영원한 평강을 누리게 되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셋째, 성도들이 사명자로 살게 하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멘. 우리는 부활을 통해서 확실한 증거를 찾았습니다. 그러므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영원히 믿고 섬기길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비록 우린 점점 나이 먹고 아파오고 힘들어질지라도 그러기에 영원한 천국, 그러기에 아픔이 없고 고통이 없는 천국을 사모해야 됩니다. 천국의 평강을 사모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사명자로 살라고 주님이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사명자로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 구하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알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필요한 것, 사명자로 쓰기 위해 필요한 것 구하십시오. 사명자로 쓰겠다는데 그것 가지고 나 배 따시고 두드리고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게 아니라 사명자로 살기 위해서, 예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물질이 필요합니다. 아멘 한 분들은 분명히 물질이 들어올 거예요. <laughs> 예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건강이 필요합니다. 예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 되기 위해 자녀들이 잘 되는 축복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구하면 사명자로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이 공급해 주겠다 약속하셨어요. 주님이 주신 그것으로 십자가와 부활의 사명자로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삶의 현장을 채워가시는 오늘 하루 남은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